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미투온 현재 1.11%로 좀 장마감을 한 순간인데 계속적으로 이 N자 파동이죠. 제가 N자 파동을 이용을 해서 어느 정도 우상향이 분명하게 이어질 거다라고 제가 항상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지금 지지라인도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이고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 빨간 색깔 급등 신호들 있죠. 급등 신호들이 다발적으로 뜨고 있다는 것 자체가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상승 여력을 분명하게 가져올 수 있는 확률들이 아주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자, 미투온 자체가 이번에 이재명이죠. 이재명. 자, 이재명 대통령 공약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달라붙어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자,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공약으로 이 원화죠. 원화. 이 원화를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다. 그런 조건부와 함께 ICO죠. ICO 허용까지 내걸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당 자체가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를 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기반을 좀 마련을 하는 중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현재 미투온 자체가 여기서 수혜를 좀 많이 입는 자체가 미투온이 뭡니까? 지금 USDT죠. USDT, USDC. 자, 이렇게 이 두 가지 코인으로 인해서 이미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한 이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현재 뭐 우리나라에서 그 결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현재 온라인 뭡니까? 카지노죠, 카지노. 온라인 카지노에 인해서 이 카지노로 지금보다 코인으로 카지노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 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투온 자체가 카지노 관련주로도 엄청나게 부각이 잘 되고 있고, 이 온라인 카지노 자체가 중화권이죠. 중동이나 뭐 중국 쪽. 자, 요런 쪽에서 카지노에 대한 이 현금 매출이죠. 현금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현재 미투온 저희가 언제쯤 들어갔습니까? 바로 이 빨간 색깔 급등신호 터져줬을 때였죠. 자, 이 빨간 색깔 급등신호 터져주면 어떻게든 저렇게든 주워 담으시라고 제가 항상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자, 6월 13일 때였습니다. 종목명 미투온, 추천 매수가 4,000원, 추천 매도가 1만원, 예상 포인트 범위 50% 안으로 어떻게 하시라? 자율 매도하세요. 근데 그 뒤에 1만원까지 어떻게 됐습니까? 아직까지 안 올라갔죠. 8,240원 최고가 찍고 지금 다시 한번 더 내려왔다가 파동을 지금 즐기고 있는 중인데, 분명하게 모멘텀들과 이 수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슈도 너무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분명하게 1만원대까지 충분하게 열려 있다라고 제가 항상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1만원대까지는 지금도 급등 신호들 다다다 연발적으로 계속 떠주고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저희가 주워 담고 있고 우리가 홀딩을 해놓으면 1만원대까지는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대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자, 캔들도 지금 5일선 위로 올라탔기 때문에 상승 추세도 보다 어느 정도 발행이 됐고, 자, 지금 이 N자 파동 자체가 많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N자 파동이 좁아지는 그런 구간들에서는 뭐다? 분명하게 비중을 늘려서 그 뒤에 어떻게 된다? 상승 추세 모멘텀이 엄청나게 살아날 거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대로 제가 이런 급등 신호 포착될 때마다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133-3582번으로 몇 번요? 숫자 8번만 보내주시면 된다. 근데 영상 보시면서 제 번호 외우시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꼭 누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이 링크 누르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 자, 거기서 숫자 8번만 입력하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누르면 어떻게 된다? 제가 이 신호 추천주 포착될 때마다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8월달에 150% 이상의 수익률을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안겨드렸고, 이번 달에 벌써 10일밖에 안 됐지만은 60%의 수익률이 지금 뭐다 나오고 있는 부분들도 있죠. 자, 그래서 미투온, 자, 이 미투온처럼 이렇게 좋은 수익률 저희가 꼭 보여드리게 할 테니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자, 미투온 자체가 이 스테이블 코인 카지노에 대한 이 실적 자체가 이제는 3분기 때, 이제 4분기 때 이때쯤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실적은 곧 뭐다? 숫자로 증명이 되고, 숫자는 곧 뭐다? 주가로 증명이 된다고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투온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이 수급량도 좀 많이 몰리고 있죠. 근데 미투온 현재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런 정책이 좀 붙었을 때 좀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 여력이 좀 많았지만 그 기대감 물량이 좀 많이 털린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원래 개인 매수세가 엄청나게 많았으면은 이 기대감에 대한 물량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정장에 보다 심하게 빠지는, 자, 이런 뭐 상지건설이나 그런 건설주처럼 심하게 빠지는 경향들이 있지만은 그런 기대감에 대한 물량들이 빠르게 해소가 됐고, 그 다음에 이보다 이 실적과 이 기술력이 좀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 대해서는 지금 외인들만 조금 더 붙어준다면 우리가 충분하게 수급량들 1만 원대 충분하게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기관계들도 다시 한번 더 붙어줄 겁니다, 여러분들. 개인들의 수급량은 좀 낮아져야 되고요. 외인들과 기관계들이 좀 붙어줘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 자, 미투온에 대해서 앞으로의 이 주가죠. 이 주가 차트가 가장 궁금하실 건데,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뭐다? 이 RSI 멀티 차트를 좀 확인을 해야 된다. 자, 현재로서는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지금 선들이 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다? 매수 타점도 벌어져 있다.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거죠. 두 번째랑 세 번째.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선들이 놀아야지 뭡니까? 상승 추세가 발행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 현재 정확하게 선을 넘어서 지금 잘 놀고 있죠. 아직까지도 상승 추세는 발행이 되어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죠. 자, 가장 중요한 게 상승 추세 지속선입니다. 파란선 위로 주황선이 골든 크로스한 상태로 놀아야 되는데, 자, 9월달 9월 초 이후에 분명하게 골든 크로스 진입을 했지만 아직까지 힘은 좀 약한 상태입니다. 지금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상승 추세가 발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의 이게 파동들이죠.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파동들을 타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제가 보여지는 부분들이죠. 현재로서는 지지라인이 정확하게 있고 삼각수렴의 끝자락이 거의 오기 직전이지만은 충분하게 이 고점 돌파가 가능하고 7,000원대만 잘 넘어준다면은 만원대까지 분명하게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제가 항상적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이 멀티 차트 보여드리면서 차트 손쉽게 읽어드릴 테니까요. 항상 제 영상 좀 챙겨 봐주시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항상 시장에 머무르면서 뭐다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원래 주식은 이 30% 상한가 먹는 것도 너무 좋지만은 1에서 5%, 5에서 10% 이렇게 야금야금 먹어야지 수익을 뭐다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9월 11일 오늘이죠. 오늘도 분기자료 및 대응자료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대응 자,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투온 대응자료 전부 다 보내드린다. 네, 대응자료 안에는 어떤 식으로 스테이블 코인이죠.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 대선 공약이 이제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계속적으로 개발이 완료가 되고 있죠. 자, 이 개발 자체에 대해서 미투온, 이 미투온이 우리나라의 이 결제 시스템을 도입을 한다면 그 수급 자체가 어떻게 되는지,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겠죠. 카지노 수익. 카지노에 대한 예상 수익률표를 제가 정리를 해놨고요. 그 실적은 그 숫자로 증명이 된다 했죠. 그래서 예상 주가까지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목표가랑 타점도까지 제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요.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미투온 제가 항상적으로 영상으로 다뤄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서 제가 또 미투온 또 한번 분석할 수 있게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이 더위가 꺾이고 좀 있으면 이제 가을이 올 건데 좀 이 감기 꼭 조심하시고요. 자, 9월달 또 꼭 좋은 수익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